자, 넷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난밤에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로 간단하게 아침을 먹었고요. 모두가 마음에 들어한 숙소라 오늘은 조금 늦게 출발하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용정미입니다.
끝이야?
어.
안녕하세요. 남편 이민우입니다.
남편.
먹는 거, 환경, 모든 게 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제일 좋아하는 동남아 나라 중에 하나예요.
뭐가 제일 좋더라?
난 우리 멤버들.
먹는 거.
안녕하세요. 펀즈 유튜버 스윙스입니다. 태국은 음식이 너무 맛있습니다. 저희가 초딩 입맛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다니고 있고요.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진짜 라이딩하면서 너무 감상하는데 정신 팔려서 너무 재밌게 다닌 것 같아요.
팬들한테 한마디 해.
여러분, 봄은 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김상현입니다. 멤버들 사실 처음엔 다들 도라인. 열 시 반이야. 출발합시다. 자, 다들 세나 체크. 오늘은 아유타야까지 갔다가 밥 먹고 사원 하나 보고 프라파톰 체디로 갑니다. 자, 출발할 때 액션 캠 한 번만 눌러주시고. 산이 나지막한 게 되게 예쁘다. 어, 자. 오호, 개가 있어.
한참을 달려 Ayothaya 근처까지 왔습니다. 아유타야에 들어가기 전에 형수님께 추천받은 식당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와, 여기 개맛집인가 봐. 주, 주차가.
이곳은 다년간 미슐랭 가이드 빕구르망에 이름을 올린 Baan Ta-Kohrai입니다. 분명 유명한 식당이지만 관광객보다는 태국 현지인들만 가득한 찐 로컬 맛집인데요. 전 태국 여행에서 먹은 음식들 중 여기가 가장 기억에 남더군요. 직접 방콕에서 오셔서 예약과 메뉴 선택까지 도와주신 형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국 오시면 제가 거하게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우리는 아홉 개, 여기는 다섯 개. 그러니까 우리 얼마 차이 안 나는 거예요. 소시.
미슐랭 가이드 식당에 와서도 일을 하고 있는 저 뇌색.
음, 음 시원해. 야, 이거 냄새 미쳤잖아. 벌써 나와 있는 것부터 끝내준다.
여기, 여기 완전 현지 맛집이에요. 인당 하나씩.
어, 정말 맛있다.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
되게 맛있어요.
너 얼마나 먹길래 배불러?
밥 두 그릇 먹었대요.
밥 두 그릇 먹었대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으니 힘을 내어 아유타야로 들어가 봅니다.
너무 더워.
아유타야는 한국으로 치면 경주 같은 도시입니다. 태국의 전신이 되는 아유타야 왕국의 수도였던 이곳은 도시 전체가 거대한 유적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유타야는 정말 둘러볼 곳이 수도 없이 많지만 우린 일정상 딱 한 군데 왓 마하탓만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수코타이에서 가장 거대했던 왕실 사원의 터로 과거엔 백팔십오 개의 탑과 열여덟 개의 예배당을 가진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했다고 합니다.
참네, 씨.
너무 힘들다.
이거 너무, 너무 긴, 아니, 너무, 아, 애를 바보로 만들어버려.
너무 고조됐지?
아, 오늘 너무 덥다.
뒤에 문어 지나가요.
이게 뭔지 알아, 이게?
사십사.
할리데이비슨 방콕에서 나를 위해서 special edition. 마흔세 살.
나는 삼십칠.
아, 아.
자, 이제 오늘의 숙소가 있는 나콘파톰까지 달려가야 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일정 두 시간 시내 주행 안전하게 달려봅시다. 자, 여기는 오토바이랑 자전거가 많으니까 너무 깜짝 깜짝 놀라지 말고 튀어나오면 그냥 무던하게 가면 알아서들 들어왔다 나갔다 해.
우리의 로드마스터 백성수가 큰 도로를 피해 시골길로 우리를 안내해준 덕에 황금빛 노을 지는 시골길을 원 없이 달릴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나콘파톰으로 진입합니다. 나콘파톰은 최초의 도시라는 뜻으로 현재 태국 내 가장 오래된 마을로 여겨집니다. 프라파톰 체디가 가장 유명하여 나콘파톰의 상징으로 그려져 있기도 합니다. 그런 이유로 숙소도 프라파톰 체디가 가장 잘 보이는 MIDA GRANDE HOTEL로 잡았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저게 프라파톰 체디입니다. 졸라 멋있네, 입구.
나이스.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예.
고생했어, 진짜.
아, 첫째가 더 힘들다 그래.
여덟 시 반에 봐요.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야, 여기 뭐 예쁘다.
간단하게 씻고 저녁을 먹기 위해 Phra Pathommachedi 바로 앞에 야시장으로 향합니다. 프라파톰 체디는 최초의 신성한 불탑이란 뜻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백이십칠 미터 높이의 불탑입니다. 이곳은 오후 다섯 시까지만 개장하기 때문에 들어가진 못하지만 웅장한 체디를 배경으로 둘러보는 야시장도 꽤나 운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
너무 좋아.
자리 잘 잡았다.
어.
이렇게 오늘의 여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내일은 서쪽으로 나아가 에라완 국립공원까지 갈 계획입니다. 그럼 또 보죠. 끝!